안녕하세요. 전국 350개 이상의 매장을 보유하고 있는 휴대폰의 성지 옆커폰의 헨양입니다. 여러분, 스마트폰을 구매하실 때 제일 먼저 고민되는 게 어떤 건가요? 저는 프리미엄을 선택할지 아니면 가성비가 좋은 보급형을 선택할지 매번 고민을 많이 하는데요. 누구나 더 나은 성능과 디자인을 가진 프리미엄 스마트폰을 원하지만 제일 중요한 가격이라는 현실적인 장벽을 무시할 수는 없죠. 통신 3사를 통해 구매하면 공시지원금으로 기기값 부담은 줄어들지만 높은 요금제를 사용해야 하는 제약이 있고, 반대로 알뜰폰을 이용하면 저렴한 요금제는 사용할 수 있지만 지원금 혜택이 없어 초기 기기값 부담이 커지고, 이 부분을 저희 옆커폰이 확실하게 해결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보고 방문해주시는 분들께는 모두 무료 기기값 최대 120만원까지 지원해드리는데요. 거기에 기기값은 합리적으로, 요금제는 알뜰폰 요금제로 더욱 경제적으로 가성비 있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저희 옆커폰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제 옆커폰 기기값이 저렴한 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요. 갤럭시 S24는 구매 시 무려 20만원을 드리고 아이폰 15는 무려 0원이라니, 이런 가격이라면 안 바꿀 수가 없죠. 아니, 안 바꾸면 손해죠. 휴대폰을 구매하실 때 공시지원금 또는 요금 할인을 선택해서 일정 금액을 할인받을 수 있지만, 공시지원금은 6개월, 요금 할인은 3, 4개월 동안 고가 요금제를 의무적으로 사용해야 하는데요. 하지만 의무기간이 지나더라도 일정 수준 이하의 요금제는 변경할 수가 없는 제약이 있죠. 이러한 단점을 보완하기 위한 방법은 의무 약정 기간이 종료된 후 위약금을 지불하더라도 알뜰폰 요금제 전환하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이 될 수도 있어요. 단기적으로 위약금 부담처럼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알뜰폰의 경제적인 요금제를 사용하게 되면 장기적으로 통신비 절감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거든요. 특히 알뜰폰 서비스 중에도 옆커폰 업계 최고 수준의 가성비와 차별화된 서비스로 비용과 품질 모두 만족시켜드립니다. 알뜰폰 요금제가 정말 저렴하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은 많으시지만 실제로 얼마나 경제적인지 감이 잘 안 잡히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쉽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 3대 통신사 1메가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는 월 55,000원으로 부담이 조금 가는데요. 옆커폰 알뜰폰 요금제는 무려 월 7,400원에 불과합니다. 이를 2년 동안 사용한다고 가정해보면 차이가 더욱 명확해지는데요. 단순 계산으로 55,000원에서 7,400원을 뺀 47,600원이 매달 절약되는 거고, 이를 6개월로 환산한다고 하면 무려 285,600원입니다. 만약 위약금이 일정 금액 발생한다고 하더라도 단 6개월 만에 사용해도 충분히 메꿀 수 있는 금액이죠. 게다가 휴대폰을 6개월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 장기간 사용하시잖아요. 3, 4년 동안 누적된다 하면 3년이면 170만원 이상이네요. 절감 효과는 훨씬 커지게 되고, 이제 알뜰폰으로 전환하는 게 얼마나 합리적인 선택인지 실감하실 수 있겠죠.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통신업계 가성비인 다이소와 같은 옆커폰의 저렴한 기기값과 알뜰폰 요금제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도 대리점을 고집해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 저희 옆커폰은 알뜰 요금제의 저렴함과 성지 단말기의 비용 혜택이라는 두 가지의 장점을 합쳐 소비자분들께 최상의 혜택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방문하시는 분들마다 와, 이 정도 혜택이면 더 볼 것도 없는데 라는 말씀을 많이들 하십니다. 단순히 판매 목적이 아니라 고객 입장에서 가장 만족스러운 결과를 만드는 것이 저희 옆커폰의 목표입니다. 알뜰폰 요금제 7기가 플러스 1메가는 무려 7,900원입니다. 이 가격 같은 경우는 출시 기념으로 24년 12월 31일까지만 하는 역대급 프로모션이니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댓글에 링크로 문의주세요. 오늘 이렇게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더 좋은 정보들을 재빠르게 확인하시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